어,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성도님들 혹시 어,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 아시지요? 네, 이럴 때는 어, 무조건 무조건 안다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중세시대를 살았던 인물입니다. 어, 중세시대 중세교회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공로주의입니다. 내가 공로를 쌓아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면벌부를 돈 주고 사든지 아니면 성지순례를 가서 사죄를 제대로 하든지 고해성사를 똑바로 하든지 어, 이런 공로들을 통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팽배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틴 루터는 그 당시에 그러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많이 강조했던 교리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이신칭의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우리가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교리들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든지 예수님의 신인 양성론이라든지 대속교리라든지 아주 중요한 교리들이 많이 있지만 마르틴 루터가 이신칭의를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강조했던 것은 바로 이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루터가 야고보서를 읽어보는데 이거 이상한 겁니다. 읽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뭐라고 하냐 하면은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인데요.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어, 이상한 이야기이죠. 어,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어, 믿음으로만은 아니다? 이상하게 어, 들리는 겁니다. 루터 입장에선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는데, 아니 이거 야고보서 이 말씀 도대체 뭐야? 하면서 마르틴 루터는 이 야고보서를 가리켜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중요하지 않은 가치 없는 서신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루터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는데 야고보서를 맨 마지막에, 성경 목록 중에 맨 마지막에 야고보서를 배치시킬 정도로 루터는 이 야고보서의 가르침을 등한시하였습니다. 야고보서, 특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뜨거운 감자가 되는, 많이 회자가 되는, 문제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이신칭의와 반대가 되는 행함으로써 의로워진다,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오늘 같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같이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볼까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아, 나는 교회에 다닙니다. 나는 모태신앙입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뭐 집사입니다. 권사입니다. 어, 이야기하는 그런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을 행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무슨 유익이 있을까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행동이 없으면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십사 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은요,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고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라고 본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믿음이 있다고, 말로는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참 믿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교회의 형제자매가 옷이 없거나 심지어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그것을 알고서 평안히 가십시오. 옷을 입고 따뜻하게 지내십시오. 굶지 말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이렇게 말만 한다면 어떨까요? 약 올리는 것 같겠죠. 말로만 그런다면요. 그 가난한 성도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말로만 잘 지내세요 라고 얘기하고 아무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유익이, 무슨 도움이 될까요? 말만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도움이 전혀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합니다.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하나님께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서로에게 사랑을 실천하지 않습니다. 그런 믿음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야고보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믿는다고 하지만 믿음의 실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알맹이가 없는 것과 같이, 속빈 강정과 같이 그 내용이 비어 있다라는 겁니다. 돈이 없어 식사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식사 잘 챙겨 드세요 말해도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경제적으로 도와주는 행동이 있어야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죠.
우리 자신에게도 믿음이 있다고 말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야고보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에 따라 바르게 살 때 그 믿음이 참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칠 절 말씀이 그것을 요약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 자체로 죽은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죽은 믿음이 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죽은 믿음이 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은 있다 하면서 선한 행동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나는 교회 다닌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한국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한국 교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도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선한 행동이 없다면, 믿음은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선한 행동은 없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아 움직이는 믿음은 선한 행동이 있다라는 것이죠. 한동안 굉장히 유행했던 문구 하나가 있는데요. 믿음은 동사다라는 이 문구가 있습니다. 믿음은 동사다. 믿음은 반드시 움직이는 것이다, 행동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추상적으로 그냥 형이상학적으로 상상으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게 믿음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제가 있는 것이, 움직임과 행동이 순종이 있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죠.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진짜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고요. 성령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있는 성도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삼위 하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믿음을 행함으로 나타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서 이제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용지물이다라고 소결론을 내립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요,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나 어떤, 어, 믿음이나 행함을 어떤 특수한 은사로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믿음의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행함의 은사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음과 행함이 분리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어, 윤구나 반가워요. 네. 야고보는 그것에 대해 응답을 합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당신은 행함이 없는 믿음에 행함이 없는 당신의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나는 나의 행함으로 내 믿음을 당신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야고보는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당신에게 보여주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정말 이상한 믿음입니다. 믿음과 행함을 마치 칼로 무베듯이 잘라서 믿음만을 강조하고 행함을 말하지 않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십구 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말씀인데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마귀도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심지어 두려워 떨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실제적 사랑과 인격적 믿음은 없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가 지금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은 한 분임을 지식적으로 알고 입으로 고백하며 두려워 떨기도 하여도 순종하는 행함이 없다면 마귀가 가진 믿음과 별반 다를 바가 없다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야고보가 생각하기에도 이 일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니까, 사실 많이 안타까운 일이지 않습니까? 내가 만약 믿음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가진 믿음이 귀신이 가진 믿음과 똑같은 거라면, 우리 한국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그들이 가진 믿음이 이 귀신과 같은 그냥 그런 믿음일 뿐이라면, 죽은 믿음일 뿐이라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야고보도 너무나 안타까우니까 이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선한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헛것이라고, 살아 움직이지 않는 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이해하며 품어주며 함께 세워져 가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아니면 나의 고집대로, 나의 생각대로, 나의 습관대로 하나님의 큰 계명인 사랑과 상관없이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죽은 믿음, 헛된 믿음을 가졌는가? 나 자신을 한번 이 말씀 앞에 세워봐야 하는 것이죠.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하기 위해 그리스도처럼 정말 죽기까지 사랑할 정도까지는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지는 못하더라도 그 발자취를 조금이라도 따라가기 위해, 조금이라도 더 사랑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있다는 것에 그 두 가지 사례를 구약 성경의 용례를 통해 이제 야고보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기생 라합 이야기를 꺼냅니다. 먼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는 그 이야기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아브라함은 처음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하셨고 아브라함에게 큰 자손을 주겠다. 그래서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 약속 받고서 창세기 십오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믿으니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시니라 하는 말씀이 창세기 십오 장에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미 여호와의 말씀을 믿었고 그래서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라는 말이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지를 않으십니다. 결국 백 살이 되어서 기적적으로 아내 사라가 임신했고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이 자라서 청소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을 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내가 지시할 땅으로 데려가라. 거기서 번제로 제사를 드리라. 아브라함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죠. 이 아들 이삭을 통해 자손을 번성하게 하겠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겠다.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이제는 아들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시다니. 하나님의 계속되는 약속과 하나님의 명령이 서로 앞뒤가 맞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나아갑니다. 그 아들을 밧줄로 묶습니다. 칼을 잡고 아들을 죽이려는 그 순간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말하죠. 아브라함아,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않는 것을 내가 알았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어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않았으니 그래서 네 씨를 크게 하겠다. 왜냐하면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말이죠. 아브라함의 순종하는 행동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야고보서가 얘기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행함, 아브라함의 순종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이삭을 바치는 사건을 가리키고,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에 대해 이십이 절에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신 약속을 믿은 것입니다. 그의 독자 이삭을 통해 자손을 번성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바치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 행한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을 굳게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행했던 것이죠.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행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 행함이 그의 믿음을 온전하게 한 것이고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에 대한 믿음은 더 자라고 완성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믿음의 사건이 아브라함에게 한 번 있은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계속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을 행함으로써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 온전해져 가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아브라함은 의롭게 되었다. 끝! 이것이 아니라 이십이 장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그 순종을 통해 의롭게 하는 믿음이 더욱 온전해진다라고 야고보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믿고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들에 계속 순종하면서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함은 계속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행함이라는 단어들 많이 나오는데요. 이 행함이라는 단어들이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다 행함들이라고 복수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행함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복수로 행함들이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행함이 있는 삶이었다라는 겁니다. 믿고 끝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삶이었다. 행함들이 있는 삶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본문 이십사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하나님에 대해 머리로 알고 입으로만 믿는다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의롭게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행함들이 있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인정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 열매로서 알려지고 증거되고 온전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반대의 경우 믿음이 없이 선한 행동만을 한다고 해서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 때문에 행하는 그 행함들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참 믿음으로 행함들이 우리 삶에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십오 절의 내용인데요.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 장의 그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죠. 그리고 요단강 동편에 이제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요단강 건너편 여리고성으로 보냅니다. 그때 여리, 여리고성에 들어간 두 정탐꾼은 라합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라합은 그들을 지붕 위에 삼대 아래에 숨겨 주었죠. 여리고 왕에게 알려지면 라합은 당연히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 주었습니다. 사랑을 실천했던 것이죠. 그리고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말합니다. 그 말에 하나님에 대한 라합의 믿음이 잘 드러납니다. 제가 여호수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여러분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을 듣고 우리들은 정신을 잃었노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 내가 여러분에게 선하게 대했으니 여러분도 나의 가족을 살려 주십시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라합의 이 말을 보면 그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아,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구나 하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행함이, 실천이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사랑의 실천을 행했습니다. 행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은 그녀가 행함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는 말은 비록 안 나오지만 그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걸 알 수 있는 게 우리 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지만 원어로 보면 오늘 본문 이십육 절 말씀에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여기에 원어에 붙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이렇게 번역이 되는 말씀입니다. 라합의 믿음은 행함과 같이 가는 믿음이었습니다. 행함이 함께 따르는 수반되는 믿음이었습니다. 라합의 믿음의 뿌리에서 행함이라는 열매가 나왔던 것이죠. 끝으로 우리 예수님의 행함을 기억하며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복종하신 분이십니다. 도움이 필요한 죄인들에 대한 관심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셨고 낮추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최고의 법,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구체적으로 복종하는 삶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나 죽은 믿음이 되지 않기 위해 하나님께 대한 행함이 있는 삶을 먼저 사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그분과 같이 행함의 열매를 맺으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단순히 예수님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나의 구주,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예수님은 나의 왕으로서 나는 그분의 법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지. 그분과 같이 살아가야지. 그분처럼 살아가야지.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따르는 것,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삶, 매우 어렵죠. 매우 어렵습니다. 매우 어렵고 힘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우리를 이렇게 격려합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이 담대하게라는 뜻인데요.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믿음에 굳게 서가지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어 의롭게 되었으니 이 믿음에, 이 믿음을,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사랑의 행함을 통해 보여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